여러분, 우리 풍수에서는 비보, 즉 가정의 안정을 지키고 행복과 번영을 만드는 것을 어느 집에나 반드시 두었었습니다. 이는 그 집안의 기운의 흐름을 좋게 만들어 불행이 생기지 않도록 만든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의 집은 어떠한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청와대 비보 풍수에 관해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이것은 과거 왕궁이었던 경복궁의 비보입니다. 물론 이는 한국의 어느 고택에 가봐도 무조건 다 있는 거예요. 네, 이것이 그 집의 기운의 균형을 만든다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의 집에 있는 것들 중에서도 기운의 흐름을 변화시키는 것들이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다만 그것이 여러분의 집의 기운과 맞는 것인지 알아야 할 듯하여 오늘의 시간을 한번 마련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잘 들어보시고 혹 맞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조건 치우시도록 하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집에 있으면 기운의 불균형을 만들어 자칫 여러분의 삶을 점점 어려워지도록 만들 수 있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첫 번째로 집에 돌 종류를 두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집에 돌 종류를 두어야 하는 경우는 수기가 아주 강한 터나 또 주변의 기운이 수기운이 너무 강할 때입니다. 이는 강한 수행의 기운을 토행의 기운으로 조절을 한다라는 의미를 가진 것인데요. 실제로 연못을 메워 지은 집이나 또 무른 습지에 세워진 건축물이나 또 주변이 큰 강물로 둘러싸여 있는 경우에는 과거이든 현재이든 큰 돌로 표지석을 삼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한강변의 큰 아파트나 고층 건물들 거의 대부분이 앞에 큰 돌이 있거나 또 큰 돌로 표지석을 만들어 둔 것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이런 곳은 절대 금속으로 표지석을 만들지 않는다는 것이죠. 또 공장단지나 첨단 산업단지 같은 곳은 절대 돌로 표지석을 삼지 않습니다. 네, 이는 여러분의 집도 그러한 거예요. 앞서와 같은 조건을 가진 곳이라면 집에 수석을 한두 개 정도 두시는 것 참 좋습니다. 하지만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거나 큰 나무들이 많이 심어진 곳이라면 가능한 돌로 된 물건을 집안에 많이 두는 것 절대 좋지 않다는 거예요. 특히 집안이 흰색 일색이거나 쇠로 된 물건들이 많은 경우, 이런 경우는 절대 수석과 같은 것들을 집안에 전시하는 일 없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되면 정신적인 문제가 생겨 계속적으로 장걱정이나 장고민을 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두 번째로 집에 화초나 나무를 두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집에 화초나 나무를 꼭 두어야 하는 경우는 내가 변화가 많은 일을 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그 집에 거주하는 가족이 삼 인 이하인 경우는 아주 좋습니다. 이는 부족한 생기를 채운다는 의미로 그러하며 활력을 만든다는 의미로 그러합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많아도 늘 처져 있고 움직이기 싫어하고 또 사람 만나는 것을 꺼리는 경향이 많다면 이 역시 아주 좋습니다. 다만 아주 활동력이 많으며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만나는 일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면 화초는 최소한으로 두시는 것이 좋으며 가능한 큰 식물보다는 분재 그리고 미니식물 계통으로 두시는 것이 좋다는 것 아울러 같이 알아두십시오.
세 번째로 집에 금속물질을 많이 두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어느 집이나 금속물질이 많으면 사람이 차가워지고 정서가 메말라지고 또 내 것과 남의 것의 구분이 명확해지게 됩니다. 네, 양보하는 것에 굉장히 불편을 느끼며 새로운 것을 만나는 것에 불편함을 느끼며 늘 자기만의 세계에서 움직이려는 성향이 강해지게 됩니다. 네, 늘 타인에게 손해보고 사는 사람, 또 계산이 흐리거나 계획적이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이런 것이 아주 좋으나 또 항상 장걱정이 많고 별것 아닌 일에도 깊이 고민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것이 과히 좋지 않습니다. 네, 너무 느리고 게으름이 있는 집에서는 이것이 아주 좋으나 반면 부지런함이 아주 많은 집에서는 이것이 과히 좋지 않다는 거예요. 네 번째로 집에 수족관이나 물을 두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집에 수족관을 꼭 두어야 하는 경우는 가족들의 융통성이 부족하고 또 어디를 가나 쉬 적응을 못하고 처음 보는 사람들과 어울리는데 굉장히 불편을 느끼며 또한 익숙한 사람들에게만 친절한 가족분들이 많을 경우입니다. 네, 이런 경우 실제로 집도 수기가 강한 데 살면 아주 좋은데 이것은 쉽지 않을 것이니 대신 집에 수족관이나 물을 두시면 아주 좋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와 반대인 경우는 절대 그 집안에 돈이 모이질 않는 현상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네, 아무리 많이 벌어도 계속 나가는 일이 생기게 된다는 것이며 또 이상하게 타인과 마찰이 생기거나 부딪힘이 생기는 일들을 자주 겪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는 바로 물이 돈의 흐름을 상징하는 것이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사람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거의 없는 사람에게는 결코 수족관을 집에 두시는 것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사람 때문에 늘 힘든 사람들은 수족관이나 물을 두는 것 아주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집에 유리나 거울을 많이 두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집에 유리나 거울을 절대 두지 말아야 하는 경우는 정신적인 문제로 애를 먹는 가족이 있을 경우입니다. 물론 정상적인 경우에는 어느 집이나 한두 개 정도는 무조건 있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거울이고, 특히 전신 거울, 자신의 전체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울은 무조건 어느 집이나 하나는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이나 너무 과한 것은 좋지 않으며 특히 이 거울은 사람의 성격을 너무 극단적으로 만들어버리는 성향이 있습니다. 네, 이것이 많으면 무조건 옳은 것, 그런 것만 생각하는 사람이 되게 되고 또한 융통성이 없는 사람이 되게 된다는 것이죠. 혹 가족들의 성격이 옳고 그른 것만 따지고 유머가 없고 또한 원론적인 스타일의 이야기만 하시는 가정이라면 최대한 거울을 적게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여러분, 거실과 주방은 무조건 최대한 밝은 것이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무조건이며 어느 집에나 반드시 적용이 되어야 하는 기본 풍수법입니다. 네, 절대 거실이 어두워서는 안 되며 주방 역시도 어두워서는 안 되는 거예요. 특히 어느 집에나 거실에 어두운 것, 탁한 것을 많이 두면 그 사람은 외로워집니다. 네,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들은 절대 거실을 어둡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살아오시면서 돈 문제로 늘 힘들고 어려웠었다면 혹 주방이 어두웠던 것은 아닌지 한번 살펴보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항상 어느 집이든 쌀과 금고는 바닥에 바로 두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만은 꼭 명심하세요. 돈을 상징하는 것은 어느 집이든 절대 바닥에 그냥 두면 안 되는 거예요. 특히 쌀이나 금고는 무조건 바닥에 뭔가를 깔고 그 위에 올려두셔야 합니다. 네, 정 없으면 천이라도 깔고 그 위에 올려두세요. 물론 아주 얇고 눈에 잘 띄지 않는 받침을 두신다면 아주 좋겠지만 굳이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항상 뭔가에 위에 올려두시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여덟 번째로 벽을 최대한 단순화해야 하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집에 거주하는 사람이 많은 경우는 무조건 최대한 벽을 단순화해야 합니다. 특히 이런 경우 거실 벽에는 최대한 무엇도 걸어두지 않는 것이 좋아요. 대신 이 인이나 삼 인의 가족인 경우에는 벽에 무엇인가 무조건 걸어두셔야겠죠. 네, 사 인 가족을 기준으로 더 많으면 최대한 비우시고 가족이 더 적으면 최대한 많이 거시는 여러분이 되세요. 그래야 그 집의 기운의 흐름이 원활해지고 그 기운이 흐트러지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집안의 기운을 만드는 비보풍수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